아가씨랑 둘이 커플이에요? 저기 꽃무늬하고 청자켓하고 아 남자친구 밑에 있고 그죠? <laughs> 그 여기 깜장반팔 오빠랑 치마 언니는 애인 사이죠? 여자친구한테 잘해요. 어차피 싸워도 지겠지만. 아니 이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. 아니 여기 두 커플은 누가 봐도 지금 남자들이 커플이 아니라 여자들이 보호자 같아요 지금. 어, 여기 지금 줄 서 있는 외국인 아저씨 지금 점점 텐션이 올라오고 있어. 올라간다. 자, 즐거운 시간 됐어. 출발. 우리 김포 총각 그 옆에 누구예요? 남학생은? 어? 어? <laughs> 야 아들 너 그 옆에 모르는 아저씨야? 근데 왜 니네 아빠처럼 그렇게 딱 붙어 있어? 나 아들인 줄 알았네. 일로 와요. 그리고 좀 넓게 앉아, 넓게. 야 그러지 말고 희창아 여기 두 명을 일로 보낼까? 그럼 너도 뛰기 좋잖아. 여기 두 명 충분히 넓게 앉겠네. 빨리 오세요. 거기 지금 자리 옮기신 두 분은 어떻게 되는 사이예요? 외, 아 언니 동생 외국분인 줄 알았네. <laughs> 아, 저 정훈아 옆으로 좀 가라고 동생하고 그래. 거기 두, 두 분 여자분들 좀 넓게 앉으시게 그래. 매너가 없어 그냥 아주. 아 잠깐만 거기 형광색 아가씨 오랜만에 왔죠? 그죠? 그래 내 얼굴이 기억이 나는데 남자친구야? 그럼 저번에 그 남자하고 헤어진 거야? <laughs> 걸려들었어. 이리 와. <laughs> 반가워요 남자친구. 당신이 세 번째예요. 고이? 열여덟 살? 공부 열심히 해. 그래야 이 언니처럼 이렇게 남자 두 명씩 데리고 다니는 거야. 옆에 있는 언니처럼. 알았지? 공부 안 하면 어떻게 돼? 옆 끝에 두 언니 보이지? 저렇게 평생 친구 저래놓고 지들은 사랑보다 우정이 먼저라 그런다? <laughs> 그래서 이제 남자친구 생기면 평생 연락 안 한다? <laughs> 그러니까 결혼할 때 돼가지고 친구야 나 결혼해. <laughs> 그리고 한참 연락하다가 결혼식 날 또 축의금 내면 연락 안 한다? <laughs> 너무 잘 알지? 우리 와이프가 그랬거든. <laughs> 야, 연애할 때는 없던 친구가 결혼식장에 갑자기 몇백 명이 생기더라고. 자, 멋지게 한번 뛰어봅니다. 진짜 멋있는 친구예요. 일당이 비싸서 평일엔 못 쓰고 주말만 잠깐 잠깐 씁니다. 진짜 제가 아는 남자 중에 얘가 제일 멋있어요. 진짜 얘는 상남자입니다. 얘는 진짜 여자를 주먹으로 때려요. 저번 주에도 편의점에서 시비 붙어가지고 여, 그 여자분 강냉이 세 개 털렸다며. 저 밑에 깜짝 마스크 아가씨 박수 치면서 되게 좋아한대. <laughs> 아가씨도 남자친구한테 맞아요? <laughs> 자, 멋지게 한번 뜁니다. 우리 디스코 막둥이 날아라 희창. 자, 뜁니다. 멋진 남자 미스터 희창 멋지게 준비. One, two, 제대로! 박수 한번 쳐주세요. 키 크지, 몸 좋지, 얼굴 잘생겼지, 성격 좋지, 옷 잘 입지, 매너 있지, 센스 있지, 돈 많지, 집 있지, 차 있지, 애 둘 있지, 마누라 도망갔지. 때려서 도망갔지. <laughs> 아유, 날도 추운데 이 배꼽티를 입고 와가지고 이거. 어? 그런 거 입지 마. 하나도 안 섹시하거든. 그냥 니들은 쌩얼에 교복이 제일 이쁘거든. 니들은 어디서 왔냐? 어? 아니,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니들은 아이라인을 매직으로 그리니? <laughs> 애들이 고등, 이게 고등학생들은 왜 이렇게 저 아이라인을 무섭게 그리지?
자, 이제
넘어가서 우리 깜장머리에 깜장, 오! 어, 드디어 커플이 맞짱을 뜨고 있습니다. 이리 와. 그게 다리 갖고 되겠냐? 손 없죠. <laughs> 어, 여자친구가 키가 몇이에요? 칠십. 칠십삼? 아. 야, 진짜 제가 봤던 치마 입은 손님 중에 제일 무서워요. 넘어간 요쪽, 야, 요쪽에는 그래도 담요 갖고 많이 준비했네. <laughs> 아주 그냥 치마를 포장을 했네. 포장을 했어, 그냥. 에? 치마도 어디 일식집 스키다시 꽃무늬 원피스 입고 와가지고.
아이고 귀여워라. 그 맨 끝에 아디다스 넌 몇 살이야? 이거 내리고 얘기해야 돼. 열일곱 살. 그 머리 네가 한 거야? <laughs> 그 머리를 하고 왜 월미도라서 민속촌을 가지? 귀여워. 어떻게 가르마를 저렇게 정확하게 탔지? 너무 이쁘다 야 머리가. <laughs> 귀여워. 넘어가서 그 옆에 커플. 커플이죠? 우리 카키색 언니랑 항공점타 아저씨랑. 혹시 올라오기 전에 싸우셨어요? 아니 좀 서로 눈이라도 좀 마주쳐요. 사람들이 남들이 보면 싸운 줄 알겠네 그냥. 좀 언니가 죽었나 살았나는 봐줘야 될. 너 또 왜 왜 왜 왜 왜? 야, 얘 정신 못 차린다. 정신 좀 차리게 해줘. 일로 와. 일로 와. 잡아주고 당겨주고 돌려주고. 자, 서비스 겨드랑이 냄새. 어때? 정신 좀 돌아와. 왜 다리 풀렸죠? <laughs> 아니 이 아저씨 되게 멋있는 아저씨야. 겨드랑이 맨날 페브리즈 하루에 한 통씩 뿌리는 아저씨야. 우리 형광색. 내가 기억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지. <laughs> 이리 와. 야, 남자친구가 그 얘기 듣더니 잡아줄 생각을 안 하네. 딴 남자랑 왔다 그러니까 잡아줄 생각을 안 하네. 어? 나쁜 놈. 다음에 딴 놈이랑 와야지. 뭘 거기서 손을 내밀면 당신이 무슨 원피스야? 어? 영수가 가자. 나 쪽팔리단 말이야. 어떻게 영수가 나도 점프 뛸 수 있어. <laughs> 이야, 남자친구 귀여워. 남자친구 웃을 때 되게 매력있다. 약간 연정훈 씨 닮은 것 같기도 하고. 연정훈 몰라? 그 와이프 이름이 뭐였지? 아, 한가인. 한가인 남편. 거기 우리 가죽 자켓 언니 괜찮으세요? 힘들어요? 너무 힘들면 그 오른쪽에 총각한테 잡아달라 그러세요. 우리 단골이라 되게 잘 타요. 아, 그건 아니에요? 아니면 힘들면 그냥 쓰고 버리셔도 돼요. 그 옆에 단발머리 언니는 언니 동생, 이쪽이 언니시고 이쪽이 동생이신 거죠? 아니 마스크 써서 그런 거예요. 그럼 뭘 또 그거 <laughs> 지금 속으로 당연히 내가 동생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잖아요. 지금. 마스크 내리시면 되게 미인이실 것 같아요. 우리 단발 언니는. 그죠? 얼굴 좀 한 번만 보여주세요.
한 번만 보여줘요. 왜? 아, 이쁘시네. 옆에 형광색, 어, 이쁘다. <laughs> 너도 이뻐, 형광색. 몇 살이에요, 우리 형광색은? 스물네 살. 아우, 되게 이쁘게 생겼어. 밥만 좀 줄이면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아우, 귀여워, 그냥. 볼이 땡땡한데 보조개도 들어, 들어갈 거 다 들어가네. <laughs> 둘이 사귄 지 얼마나 됐어요? 백삼십팔 일? 뭘 또 쪼잔하게 그걸 하루하루 다 세고 있어, 지금. 백삼십육 일이래잖아, 이거. 이틀은 누굴 만난 거야, 이거. 백삼십구 일이라고? <laughs> 왜 그냥 백삼십구 일 열두 시간 십팔 분 오십칠 초 됐다 그러지, 그냥. 결혼할 거예요? 안 한대. <laughs> 여자친구 안 한대. 여자친구 안 한대. 뻥치지 마. 야, 지금 다 봤어. 여기 증인들 다 있어, 지금. 여자친구 결혼 안 한대. 하지 마요. <laughs> 이 아가씨, 그 남자친구 네 그러는데 자기는 아니요? <laughs> 결혼해요. 둘이 잘 어울린다. 이쁜 딸도 하나 낳고. 알았죠? 딸은, 딸 키울 때 무조건 돈이 많아야 돼요. 알죠? 딸은 금수저가 돼야지. 요즘엔 부모가 스펙이라 그러잖아. 그죠? 어떤 애들이 금수저인 줄 알아요? 저 오른쪽에 봐봐요. 저 팔억짜리 혼자 타고 있는 애 보이지? 어, 저런 애들이 금수저야. 돈이 많으니까 부모가 놀이기구 전세를 내주잖아. 저런 아이로 키우라고요. 알았죠? 자, 빠르게 조금만 더 갑니다. 남은 바퀴는 두 바퀴. 두 바퀴는 좀 더 시원시원하게. <laughs> 시원시원하게. 내가 원래 이거 끝나고 한 타임, 한 타임 더 하려고 그랬거든? 왜 안 하는 줄 알아? 밑에 지금 줄 서 있는 사람 봐봐. 삼십 퍼센트가 외국인이야. <laughs> 외국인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이것들이 이제 좀 탔다고 이리 와. 저번 주에 타서 지금 팔에 알배길 때가 됐는데 이것들이 이 청바지 이거 꿈쩍하겠지. 너 저리 가. 어차피 너 떨어질 줄 알았어. 저리 가. 저리 가. 얘도 잡아줘. 일로 와. 너도 일로 와. 너도 일로 와. 잡아주고 당겨주고 돌려주고. 서비스 제대로 겨드랑이 냄새. <laughs> 오신다 오신다 그분이 오신다. 아우, 열여덟 너네 치마 입고 탔어. 이것들이 겁도 없. 저기 치마 아가씨 죄송한데 안 서 있으면 안 돼요? 자꾸 다리에 근육 생기거든요.
무서워서 튀길 수가 없어. <laughs> 아니, 갑자기 이런 속담이 생각나네요. 치마 보고 놀란 가슴 얼굴 보고 진정된다. 뭐 우리 우리 스키다시 떨어져. 뭐 아니, 이 아가씨 키가 더 큰 것 같은데? 아가씨 키가 몇이에요? 칠십, 칠십오? 와. 아니, 여자 키가 칠십오면 우리나라에 만날 사람이 딱 두 명밖에 없는데 최홍만, 서장훈. 아니, 우리 코트 입은 아가씨 옷이 어떻게 된 거예요? 저 옷이 다 벌어져서 그런가? <laughs> 아, 너 좀 가만히 있으라고 이 중딩아.
네, 다 떨어가고요. 반대쪽으로 조금 더 올라갈게요.
너 왜 자꾸 떨어져? 어머? <laughs> 일로 와. 너 바닥 한번 닦아야 정신 차릴 것 같아. 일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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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일어나기 어디를 일어나. 아저씨가 일어나가라 그럴 때까지 못 일어나. 그냥 누워 자. 그렇지. 자. 자. 공부하느냐고 힘들 텐데 자. 일찍 자야 새벽에 일어나서 박스 주스러 가지. 한 번만 더 떨어져 그냥 아주. 빨리 와. 야, 너 오 대오 가르마 머리 왜 그래? 풀렸어? 어. <laughs> 아, 아까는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? 되게 양반집 기수 같았는데 <laughs> 지금 머리가 그 사극에 나오는 대역죄인 같아. 자, 딱 일 분만 쉬었다가 마지막 갑니다. 어깨 한 번씩 돌리시고 손에 땀 나시는 분들 땀 좀 한번 닦으세요. <laughs> 왜 겨드랑이 젖었어? <laughs> 겨터파크 개장한 거야? <laughs> 왜? 원래 남자친구가 곁땀이 많아요? 아, 더러워. 야, 겨드랑이 만진 손으로 콧구멍 내. 아, 더러워 죽겠어 진짜. 저러니까 둘이 오래 만나지. 둘이 꼭 결혼해요, 알았죠? <laughs> 야, 진짜 둘이 결혼하면 수도세는 안 나가겠네. 서로 안 씻어서. <laughs> 어디서 왔어요, 우리 커플은? 강서구. 강서구면 저 공항동에 있는 데인가? 네. 강서구청에 옛날에 그 옆에 그 지하에 있는 나이트 많이 다녔는데 형 젊었을 때. 지금은 없지. 아직도 있다고? 원래 형이 목동 살았었거든. 목동 살아? 이사가.
자, 여러분.
<laughs> 어쩐지 희한하게 요즘 땅값이 안 오르더라. <laughs> 소문났어. 목동 더럽다고 그냥. <laughs> 목동 사람들은 맨손으로 콧구멍 후빈다고. <laughs>
자,
나중에 동네에서 둘이 지나가다 보면 아저씨가 소주 한 잔 살게. 그 목동 사거리 있는데 주유소 알아? 그 근처 살아 아저씨.
솔직히 이게 너무 추악하세요.
아, 이 남자는 작년 전국 스노우보드 선수권대회에 나가서 당당하게 예선 탈락을 했습니다. <laughs> 아니 무슨 스노우보드 이틀 배우고서 대회를 나간다고. <laughs> 자, 마지막 마무리 점프 멋지게 다시 한번 갑니다. 멋진 남자. 자, 뜁니다. 멋진 남자 마무리 점프 준비. 원, 투, 제대로. 그래, 너무 오래 안 뛰니까 그런 거야. 이 원래 얘 평균 컨디션에 지금 한 칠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여기서 한 일 미터 이상은 더 뛰어야 되는데 여자친구랑 맨날 데이트만 하느냐고 얘가. 거기 우리 어, 쟤 너 마스크 벗은 거야? 어, 벗으니까 되게 이쁘다. 그 배꼽티 너도 마스크 좀 내려봐. 어, 얘도 이쁘네. 그 옆에 베이색도 내려봐. 내려봐. 괜찮아. 써. <laughs> 어, 귀여워. 너 마스크 내니까 우리 큰엄마 닮았어.
아, 나 진짜 누가
마지막이니까. 와, 왜 니보다 이쁜 애 괴롭혀. 저리 가. 너 그 옆에 있는 언니 우뚝 서서 죽는다. 그 언니 지금 종아리 갈라지는 거 보이지?
자,
그 남자친구 좀 잡아줘요. 여자친구 좀. 당신한테 잘 보이. 야! 이 잡아주라 그랬더니 여자친구를. 어? 코트 언니 언제 옷을 또 다 입었대 너.
자, 여기서 더워요.
<laughs> 아까 되게 벌어져 있었는데. 마지막 우리 목동 식구 이리 와. 어차피 남자친구가 안 잡아주겠지만 이리 와. <laughs> 야, 좀 떨어. 영수아, 내가 사준 이 형광 튀는 벗고 가. 나쁜 놈 저리 가. <laughs> 아니, 거기 섰으면 여자친구를 잡아줘야지. 자기야, 우리 여기서 잠깐 앉아서 얘기 좀 할까? 이 나쁜 놈 헤어져. 자기야, 여기 잠깐만 앉아보라고. 여기 앉아서 얘기 좀 하자니까. 아니, 지금 남자친구 왜 저래? 얘는 왜, 야, 런닝머신을 왜 뛰어 거기서. 아, 나 이 남자친구 귀여워 죽겠네. 야, 내가 최근에 봤던 남자 중에 제일 매력있다, 야. 꼭 헤어지지 마, 알았지? 헤어지면 목동 너 손해, 알았지? 방송국 꼭 잡어.
우리 가죽 언니 괜찮으세요? 괜찮으신 거죠? 혹시 이게 타기 되게 힘드시면 잘 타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그 오른쪽에 그 마스크 쓴 총각 보이죠? 걔를 보면 놀이기구 디스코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. 잘 보고 따라하세요. 디스코 고수로 가는 첫 번째, 한 손을 뒤에 잡고 기계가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자기 자리에서 일어납니다. 어어? 어머 총각, 잠깐 이 어깨에 기대도 될까? 아니 보랬더니 왜 애를 괴롭혀요 언니?
자, 가족의 대기장에서
야, 거기 누님 좀 잡아드려. 좀 잡아드려 누님 좀. 지금 온몸으로 대시하시는데 지금. 누님, 제가 안전벨트를 채워드리겠습니다. 그래, 좀 잡아드려. 그렇지. 그래 그래. 아니 그 옷을 왜 땡겨요? 옆구리에 인절미 나오게.
아, 이거는
야, 그럼 여기 형광색 아들은 너 누구랑 탄 거야? 어, 어. 너 혼자 탔다고?
아, 영업 끝.
몇 살이야?
아니,
열두 살? 아이고 진짜 이런 애들이 그냥 조선시대에 태어났어요. 그냥 일본 놈들 쳐들어왔을 때 다 때려 죽이는 건데 그냥. 장군감이다 야. 야 잠깐만, 그러면 여기 스냅백도 혼자 탄 거고 형광색도 혼자 탄 거고 그 깜짝 마스크 아저씨도 혼자 타신 거예요? <laughs> 야, 뭐 이거 혼놀 전용석이야? 야, 난 이렇게 세 분이 같이 삼촌들인 줄 알았어, 너 형광색. 야, 형광색 너 사회생활 잘한다, 야, 쬐깐하게. 마지막은 우리 꽃순이들. 아, 아 그래 그래. 아직 시간이 너무 이르다. 옷을 더럽히게. 저녁까지 있어야 되는데, 그지? <laughs> 뭐야, 오늘 일찍 갈 거야? 왜? 왔으면 좋. 어? 알바 간다고? 무슨 알바 하는데? 어? 뭔 알바 하는데?
공이 년생 열여덟 살 이런 여자.
아, 서가앤쿠. 어디 있는 거? 얘기해 가서 진상 좀 떨게. <laughs> 어디 집, 인천 지점이야?
네, 김치 오세요.
인하대? 아, 진짜 세상 맛없는 데가 서가앤쿠인데. <laughs> 어, 저 발끈하는 거 봐. <laughs> 나중에 한번 놀러 갈게. 꼭 진상 떨어야지. <laughs> 마지막이니까 전부 다 한 번씩 만나보면서. 요, 이 총각은 축구선수가 오른발 샷! <laughs> 손흥민 샷! 무회전 프리킥! 독수리 샷! 야, 둘이 빡치게 하고 있어. 옆에 아가씨나 좀 챙겨줘. 지금 뚜껑 열렸잖아, 아가씨. 나쁜 놈. 오른쪽 다리 못 쓰게 만들. 야, <laughs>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패딩을 입고 댕겨. 야, 여자를 막, 야, 오리털 나온다고, 놔. 놔, 오리털 삐져나온다고. 이 사냥꾼이야, 왜 가죽을 벗겨. 이것들은 왜 마지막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오늘 청소 주번은 너네야. 둘이 바닥 한번 닦자. 일로와, 일로와. 어디가 배꼽티 일로와. 일로와, 바닥 한번 닦어. 일로와. 뒤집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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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어. 어쭈. 안 뒤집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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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어. 그렇지. 오. <laughs> 안 뒤집어? 뒤집어, 뒤집어, 뒤집어 버려. 아유, 야, 밥 좀 많이 먹어라. 이제 암마 S라인도 좋은데 넌 I라인이야. 자, 타느냐고 수고들. 왜? 손톱 까졌어? 뭐, 어디다, 아프, 아프고 손이 닭발이 됐죠. <laughs> 자, 수고들 했고요. 내리실 때 앉아있다가 문이 열리면 천천히 타셨던 반대쪽입니다. 즐거운 휴일 저희 마이랜드에서 함께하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강서구 목동 잘가. 좋아. 이게 딴 놈이라고 오지 마.